서서 자를까? 서서 자를까? 사무엘 서서 자를까? 어야. 사무엘 이거 봐라. 오, 슈퍼맨, 슈퍼맨. 오, 날아간다, 슈퍼맨. 날아간다. 오, 슈퍼맨 어디 가지? 우와, 이 큰 슈퍼맨. 오, 슈퍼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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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라. 울어라, 슈퍼맨. 울어라, 슈퍼맨. 비 온다. 비 온다.
이야.
비 온다.
사무엘 뚝.
비 온다.
사무엘 뚝. 그렇지. 와.
사무엘, 사무엘. 있잖아. 강아지가, 강아지가 멍멍하고 울어? 어? 강아지가, 강아지가, 강아지가 어떻게 울어?
멍멍. <laughs>
사무엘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만져봐, 만져봐, 사무엘 만져봐, 만져봐, 응, 만져봐, 만져봐. 응, 이거 봐, 이거 뭐지? 이거 지지 없애는 거야. 어, 이거 지지 없애는 거야.
으아.
울어도 돼, 울어도 돼. 사무엘 울어, 울어, 울어라, 울어라.
이야, 잘 자르네.
사무엘 울어. 어, 누가 그랬어?
<laughs> 이거 어떡해.
사무엘 떼찌 해줄까? 누가 그랬지? 사무엘을? 응, 사무엘 누가 그랬어?
사무엘 머리 깎으면 핸섬 예뻐지는 거야.
어, 예뻐. 응?
울지 않게.
슈퍼맨 멍멍이 오라 그럴까? 멍멍이, 멍멍이 오라 그러자.
슈퍼맨.
멍멍이. 뭐 고양이 오라 그럴까? 멍멍이 오라 그럴까? 어? 멍멍이 오라 그럴까? 강아지 오라 그럴까? 어? 강아지 오라 그럴까? 강아지 어디 있지? 강아지 어디 있어? 강아지. 홍아 어디있어? 홍아, 홍아. 홍아 어디 있어? 홍아. 사무, 사무, 시몬홍아야 그래.
시몬형아는 이따 올 거예요.
시몬홍아야 나는 이렇게 잘한다 그래. 시몬홍아야 나는 이렇게 잘한다 그래. 어디 갔지?
아유, 잘하네.
시몬홍아가? 와, 시몬홍아 어딨어? 시몬홍아.
어휴, 사무엘 잘해요. 씩씩하게 잘 깎고 있어요.
어, 사무엘 잘한다 그래. 사무엘 이렇게 잘한다.
사무엘 화이팅!
홍아도 잘한다 그래. 이 누가 그랬어?
이.
이.